합니다. 경제적 독립을 위한 최고의 습관은 뭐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존리의 부자되기 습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경제 독립 액션 플랜이라고 되어 있어요. <laughs> 네. 정말 행동하도록 계속 이야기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독립해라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계십니다. 존리 대표는 많이 아실 거예요. 메리츠 자산운용의 대표시고요. 그리고 사실 진짜 존리 대표님이 메리츠 대표가 되시고 난 다음에 한국의 투자 문화의 변화를 정말 주도하기 위해서 많은 유튜버와 이런 인터뷰도 하시고 그리고 세미나도 많이 이제 적극적으로 여시는 거를 많이 봤어요. 저는 또 이 운동하고 비교를 해놓으신 이 프롤로그를 또 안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금융 문맹에서 벗어나야 경제 독립이 가능하다. 사실 누구나 금융 문맹이라고 생각하고 싶진 않은데 열심히 일한 당신 왜 쪼들리는가? 이 부분은 정말 공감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진정으로 경제적으로 자유를 원한다면 자본주의가 무엇인지, 돈과 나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할지 깊이 생각을 해보라고 합니다. 나의 자본이 일하게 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반드시 실천해야 함은 물론이다. 경제적 자유를 얻는 과정은 우리가 건강한 신체를 갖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과 비슷하다. 경제 독립을 위한 과정을 financial fitness라고 한다. 매일매일 운동을 해야 건강한 신체를 유지할 수 있듯이 경제 독립도 매일매일 부자가 되는 라이프 스타일을 행동해야 된다는 거죠. 이 결국은 행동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경제 독립을 할 수는 있지만 어떻게 되겠지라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고 경제 독립을 위한 행동을 하라는 거예요. 매일매일 조금씩 좋은 습관을 갖도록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부분에는 왜 부자가 되지 못하는가 여러 가지 현타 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요. 돈이 나를 위해 일하도록 하라. 은퇴 후에 50년 노후를 대비하라라는 이야기가 적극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고 하죠. 이거는 많은 책에도 나와 있고요. 부자가 되는 키라 이야기에도 나와 있습니다. 네, 저희는 153페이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산과 부채 현황표를 만들으라고 해요. 네, 우리가 우리 몸에 어떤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하는 건 뭘까요? 바로 현재 자신의 몸 상태가 어떤지 정확하게 파악하는 일일 거예요. 현재 상태가 정확하게 분석이 돼야 그것을 바탕으로 식생활을 어떻게 바꾸고 어떤 운동을 할지 이런 것들이 계획이 되니까요. 그래서 현재 자산 상태가 어떤지 자산 부채 현황표를 작성을 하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작성을 하실 거예요. 왼쪽에 자산, 오른쪽에 부채 이렇게 현황표를 작성을 하시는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게 있어요. 바로 자동차는 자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런 물건들은 나의 노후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 자산이 아니라는 거예요. 노후를 위해 일하는 자산. 그게 아니기 때문에 나를 위해 일하고 있는 적금, 펀드, 부동산, 주식, 보험 이런 것들만 기록을 하라고 합니다. 놀랍죠? 우리는 자산에 자동차를 보통 포함을 하는데 말이죠.
자산 부채 현황표는 한 번만 그냥 쓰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체크하고요. 재무 상태가 진짜 개선되고 있는지, 순자산이 증가하고 있는지 계속 확인을 해야 합니다. 순자산 가치를 늘리는 과정이 바로 노후를 준비하는 과정이자 이게 바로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목표인 거죠. 진짜 노후를 준비하는 목표는 뭐다? 순자산 가치를 늘리는 거다. 왜냐하면 중요한 것은 현재가 아니라 미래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꾸준하게 투자하면서 복리의 마법을 상기시키라고 이야기합니다. 순자산 가치는요, 시간이 지날수록 증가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은행에 예금으로 맡겨놓은 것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은행 금리보다 장기적으로 투자를 했을 때 화폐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존리 대표님은 그것은 일하는 돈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요, 자산을 늘리고 부채를 줄이려면 라이프 스타일에 과감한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부자처럼 보이려고 소비를 하는 게 아니라 소비를 줄이고 부자가 되고 싶다는 열망을 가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렇게 작성한 자산 부채 현황표는 일단 순자산 가치를 파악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앞서 있다라고 자부해도 좋다. 시작이 반이라는 속담도 있거니와 중요한 것은 경제적 독립을 위한 긴 여정을 시작했고 부자가 되겠다고 결심을 했고 열망을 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작했으니 멈추지 말고 꾸준히 계속 하면 됩니다. 건강한 몸을 갖기 위해서 하루아침에 건강이 뿅 생기는 게 아니듯이 계속 매일 꾸준히 계속했을 때 종착지에 내가 목표한 바에 도착을 하는 것처럼 자산 증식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네, 이렇게 자산과 부채를 한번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산에는요, 자동차 들어가지 않고요. 현금, 예금, 적금, 주식, 펀드, 보험, 부동산, 퇴직연금 들어갑니다. 그리고 부채에는 신용카드, 마이너스 통장, 자동차 할부금, 주택담보대출, 기타 대출 이렇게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순자산 측정하는 방법은요. 총자산에서 총부채를 뺀 이것이 바로 우리의 순자산 가치입니다. 또 지출을 컨트롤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수입과 지출 현황표를 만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지출이 수입을 초과하지 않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선 지출에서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는데요. 지출의 우선순위. 여행 가서 여행 사진 올리고 맛집 가서 음식 사진 올리고 사교육비 쓰고 좋은 차 몰고 이러는 것들은 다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나쁜 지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중요한 것부터 돈을 쓰라는 거죠. 우선순위를 정해서 중요한 것에 먼저 돈을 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출 관리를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할 것 한 가지. 우선순위를 정하기. 최우선이 되는 건요, 우리 가족의 경제적 독립인 거죠. 나의 경제적 독립이고요. 솔로시라면 수입의 일정 부분은 일단 나를 위해서, 나의 노후를 위해서 일단 떼어놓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금액으로 가정생활에 필요한 지출을 하는 거죠. 잘못된 지출은 결국 가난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이것은 경제적 독립으로 가기 위한 한 걸음을 다가간 겁니다. 그리고 부채에도 좋은 부채와 나쁜 부채가 있는데요. 자산 취득을 위해서, 집을 장만하기 위해서 빚을 진 거는 좋은 부채. 자동차를 사기 위해서, 그냥 신용카드를 쓰기 위해서 쓰는 부채는 나쁜 부채. 우리가 그냥 흔하게 매일 쓰는 신용카드가 나쁜 부채라는 것입니다. 체크카드 사용하라고 권장을 하고 계시고요. 부채를 줄이고 복리를 친구로 만들어야 그래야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복리는요, 이자에 이자가 붙는 원리예요. 단리와 복리의 차이를 아셔야 됩니다. 단리는 그냥 원금 자체에만 이자가 붙는 거고요. 복리는 원금에 이자가 붙고 여기에 이게 또 하나가 돼서 여기에 또 이자가 붙고 이렇게 이게 또 하나가 돼서 이자가 붙고 하기 때문에 눈덩이처럼 점점 불어나는 것. 그래서 스노우 이펙트라고 해요. 경제 용어로 눈덩이처럼 점점 불어나는 게 복리고요. 단리는 딱 이 원금에 이자가 붙고 이자가 붙고 그냥 이 원금 그대로 여기에 일정한 이자가 붙는 겁니다. 계속해서 딱 일정한 금액만큼만. 그래서 투자를 한 사람들에게는요, 복리가 자산을 크게 만들어주는 마법이에요. 그래서 세계의 7대 불가사의에서 하나를 더 추가한다면 복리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불가사의하게 마법처럼 자산이 증식이 됩니다. 하지만 부채를 가진 사람한테는 어떨까요? 복리는 정말 가난하게 만들어주는 치명적인 요인이 됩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덫에 걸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복리를 친구로 삼으면 경제적 독립을 이룰 수 있지만 이것을 적으로 삼으면 가난해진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복리를 친구로 삼을지 아니면 적으로 삼을지는 우리는 매일매일 겪는다고 하는데요. 바로 일시불로 결제할까요? 할부로 할까요? 라는 질문에서 할부로 한다면 복리를 적으로 삼는 것입니다. 바로 부채를 만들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신용카드를 없애고 부채를 줄여서 복리의 마법을 친구로, 벗으로 삼아서 나의 자산을 증식시켜주는 투자 친구로 만드시는 게 경제적 독립을 위한 최고의 습관이라고 합니다. 경제적 독립을 위한 최고의 습관은 뭐다? 지출의 우선순위를 정하되 바로 일단 나에게 먼저 투자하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수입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기 위한 지출을 사용하는 거고요. 그리고 복리를 친구로 삼기 위해서 복리의 마법을 활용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것. 이 두 가지가 바로 경제적 독립을 위해서 해야 할 일입니다. 네. 오늘은 경제적 독립을 위해서 해야 할 것, 네. 자산과 부채 현황표 만들기, 그리고 지출의 우선순위를 정해서 나한테 먼저 투자하고 라이프스타일 유지하기, 그리고 복리를 친구처럼 삼아서 부자가 되기입니다. 복리를 친구처럼 삼는 건 바로 투자입니다. 나를 위한 투자 어떻게 하실지 이 세 가지 실천하시는 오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건 자산 부채 현황 파악하시는 게 좀 많은 시간이 걸리고 힘드실 거예요. 하지만 한번 해놓고 나면요, 이 순자산이 증가하는 그 모습을 지켜볼 때 정말 행복합니다. 꼭 세 가지 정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함께 할게요.